부착 높이 십오 미터 이상, 이십 미터 미만에 설치 가능한 감지기 네 가지를 쓰시오. 이온화식 일 종, 광전식으로 스포트형, 분리형, 공기흡입형 일 종, 연기 감지기, 연기 복합형, 불꽃 감지기입니다. 다음. 다음은 비상 콘센트 설비의 화재 안전 성능 기준에 대한 내용이다. 각 물음에 답하시오. 하나의 전용 회로에 설치하는 비상 콘센트가 일곱 개이다. 이 경우 전선의 용량은 비상 콘센트 몇 개의 공급 용량을 합한 용량 이상의 것으로 해야 하는가? 정답은 세 개입니다. 비상 콘센트의 보암 상부에 설치하는 표시등의 색은 무슨 색인가? 적색. 비상 콘센트 설비의 전원부와 외함 사이를 오백 볼트 절연 저항계로 측정한 결과 삼십 메가오흠으로 측정되었다. 절연 저항의 적합 여부와 이유를 설명하시오. 적합합니다. 이유는 기준치인 이십 메가오흠 이상이므로. 다음. 자동화재 탐지 설비 및 시각경보장치의 화재 안전 기술 기준 중 감지기 회로의 도통시험을 위한 종단 저항 설치 기준 세 가지는 점검 및 관리가 쉬운 장소에 설치할 것, 전용함을 설치하는 경우 그 설치 높이는 바닥으로부터 일 점 오 미터 이내로 할 것, 감지기 회로의 끝부분에 설치하며 종단 감지기에 설치할 경우에는 구별이 없도록 해당 감지기의 기판 및 감지기 외부 등에 별도의 표시를 할 것. 화재에 의한 열, 연기 또는 불꽃 이외의 요인에 의하여 자동화재 탐지기 설비가 작동하여 화재 경보를 발하는 것을 비화재보로 한다. 즉, 자동화재 탐지기 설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였다고 하더라도 화재가 아닌 경우의 경보를 비화재보로 하며 비화재보의 종류는 다음과 같이 구분할 수 있다. 설비 자체의 결함이나 오작동 등에 의한 경우로 설비 자체의 기능상 결함, 설비의 유지관리 불량, 실수나 고의적인 행위가 있을 때. 다음으로 주의 상황이 대부분 순간적으로 화재와 같은 실제 화재와 유사한 환경이나 상황으로 되었다가 정상 상태로 복귀하는 경우로 요거는 일과성 비화재보입니다. 위 설명 중 일과성 비화재보 방지 대책 네 가지를 쓰시오. 비화재보에 적응성이 있는 감지기 사용, 경년 변화율에 따른 유지보수, 환경 적응성이 있는 감지기 사용, 연기 감지기의 설치 최소화.
다음, 누전경보기의 화재안전기술기준 중 설치방법 가로놓기로 정, 경계전류, 전로의 정격전류가 육십 암페어를 초과하는 전로에 있어서는 일 급 누전경보기를, 육십 암페어 이하의 전로에 있어서는 일 급 누전경보기 또는 이 급 누전경보기를 설치할 것. 다만 정격전류가 육십 암페어를 초과하는 경계전로가 분기되어 각 분기회로의 정격전류가 육십 암페어 이하로 되는 경우 당해 분기회로마다 이 급 누전경보기를 설치할 때에는 당해 경계전로에 일 급 누전경보기를 설치한 것으로 본다. 다음, 비상콘센트 설비의 화재안전기술기준에 관한 가로놓기로 비상콘센트 설비의 전원회로는 단상교류 이백이십 볼트인 것으로서 그 공급 용량은 일 점 오 킬로볼트 암페어 이상으로 할 것. 비상콘센트의 플러그 접속기는 접지형 이 극 플러그 접속기를 사용해야 한다. 비상콘센트의 플러그 접속기의 칼받이의 접지극에는 접지공사를 해야 한다. 다음, 비상경보설비 및 단독 경보형 감지기의 화재안전기술기준 중 설치 기준에 관련한 내용 가로놓기로 각 실마다 설치하되 바닥 면적이 백오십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백오십 제곱미터마다 한 개 이상 설치할 것. 계단실은 최상층의 계단실 천장에 설치할 것. 건전지를 주 전원으로 사용하는 단독 경보형 감지기는 정상적인 작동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주기적으로 건전지를 교환할 것. 상용 전원을 주 전원으로 사용하는 단독 경보형 감지기의 이 차 전지는 제품 검사에 합격한 것을 사용할 것. 다음, 특정 소방대상물에 공기관식 차동식 분포형 감지기를 설치하고자 한다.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일반 구조일 경우와 내화 구조일 경우에 공기관 상호 간의 거리는 각각 몇 미터 이하여야 하는가? 일반 구조는 육 미터 이하, 내화 구조는 구 미터 이하. 하나의 검출 부분에 접속하는 공기관의 길이는 몇 미터 이하여야 하는가? 백 미터 이하. 검출부의 설치 높이 조건은 바닥으로부터 영 점 팔 미터 이상 일 점 오 미터 이하의 설치. 공기관의 노출 부분은 감지구역마다 몇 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이십 미터 이상. 다음, 누전경보기의 화재안전기술 기준 중 전원에 대한 기준 세 가지는 전원은 분전반으로부터 전용 회로로 하고 각극의 개폐기 및 십오 암페어 이하의 과전류 차단기, 배선용 차단기에 있어서는 이십 암페어 이하의 것으로 각극을 개폐할 수 있는 것을 설치할 것. 전원을 분기할 때는 다른 차단기에 따라 전원이 차단되지 않도록 할 것. 전원의 개폐기에는 누전경보기용이라고 표시한 표지를 할 것. 다음, 가스 누설 경보기를 설치하는 대상 다섯 가지를 쓰시오. 단 가스시설이 설치된 경우만 해당한다. 문화 및 집회시설, 종교시설, 판매시설, 운수시설, 의료시설, 노유자시설, 수련시설, 운동시설, 숙박시설, 창고시설 중 물류터미널, 장례시설. 다음, 비상콘센트를 보호하기 위한 비상콘센트 보호함의 설치 기준 가로놓기로 보호함에는 쉽게 개폐할 수 있는 문을 설치할 것. 보호함 표면에 비상콘센트라고 표시한 표지를 할 것. 보호함 상부에 적색의 표시등을 설치할 것. 다만 비상콘센트의 보호함을 옥내 소화전함 등과 접속하여 설치할 경우에는 옥내 소화전함 등의 표시등과 겸용할 수 있다. 다음, P형 수신기의 기능시험 중 회로 도통시험 결과 정상이 아닌 이유 세 가지는 감지기 회로의 단선, 종단저항의 설치 누락, 접속 단자의 접촉 불량, 불안정한 전원 공급, 배선의 오접속. 다음, 축전지의 충전 방식 중 균등 충전에 대해 설명하시오. 각 축전지의 전위차를 보정하기 위해 일에서 삼 개월마다 십에서 열두 시간 일 회 충전하는 방식. 다음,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에서의 배선 관련 사항으로 물음에 답하시오. 감지기 회로 및 부속 회로의 전로와 대지 사이 및 배선 상호 간의 절연 저항은 일 경계구역마다 직류 이백오십 볼트의 절연 저항 측정기를 사용하여 측정하였을 때 절연 저항이 몇 메가옴 이상이 되도록 하여야 하는가? 정답은 일 점 오 메가옴 이상. 지피형 수송기의 감지기 회로의 배선에 있어서 하나의 공통선에 접속할 수 있는 경계구역은 몇 개 이하여야 하는가? 일곱 개 이하. 감지기 회로의 종단 저항 설치 기준 두 가지는 점검 및 관리가 쉬운 장소에 설치할 것. 전용함을 설치하는 경우 그 설치 높이는 바닥으로부터 일 점 오 미터 이내로 할 것.
감지기회로의 끝부분에 설치하며 종단 감지기에 설치할 경우에는 구별이 쉽도록 해당 감지기의 기판 및 감지기 외부 등에 별도의 표시를 할 것. 다음, 옥내 소화전 설비의 비상전원으로 자가발전 설비, 축전지 설비 또는 전기저장장치를 설치할 때 비상전원 설치 기준 세 가지를 쓰시오. 점검이 편리하고 화재 및 침수 등의 피해로 인한 피해, 재해로 인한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곳에 설치. 옥내 소화전 설비를 유효하게 이십 분 이상 작동할 수 있어야 할 것. 상용전원으로부터 전력의 공급이 중단된 때에는 자동으로 비상전원으로부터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할 것. 비상전원을 실내에 설치할 때에는 그 실내에 비상조명 등을 설치할 것. 다음. 다음은 한국전기설비 규정에서 규정하는 전기식 접속에 대한 내용이다. 배선설비가 바닥, 벽, 천, 지붕, 천장, 칸막이, 중공벽 등 건축 구조물을 관통하는 경우 배선설비가 통과한 후에 남는 개구부는 관통 전의 건축 구재 각 부재에 적용된 내화 등급에 따라 밀폐되어야 한다. 내화 성능이 규정된 건축 구조 부재를 관통하는 배선 설비는 앞항에서 요구한 외부의 밀폐와 마찬가지로 관통 전에 각 부의 내화 등급이 되도록 내부도 밀폐해야 한다. 관련 제품 표준에서 자기 소화성으로 분류되고 최대 내부 단면적이 칠백십 제곱밀리미터 이하인 전선관, 케이블 트렁킹 및 케이블 덕팅 시스템은 다음과 같은 경우라면 내부적으로 밀폐하지 않아도 된다. 보호등급 아이피 삼십삼에 관한 케이에스씨 아이이씨 육공오이구 외곽의 방진보호 및 방수보호 등급의 시험에 합격한 경우, 관통하는 건축 구조체에 의한 분리된 구역의 하나 안에 있는 배선 설비의 단말이 보호등급 아이피 삼십삼에 관한 케이에스씨 아이이씨 육공오이구 외곽의 밀폐 보호등급 구분의 시험에 합격한 경우, 배선 설비의 그 용도가 하중을 견디는 데 사용되는 건축 구조 부재를 관통해서는 안된다. 다만 관통 후에는 그 부재가 하중에 견딘다는 것을 보증할 수 있는 경우는 제외한다.
내화 등급, 배선 설비 칠백십 제곱밀리미터, 케이블 덕팅 시스템, 하중. 요 정도만 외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산화탄소 소화설비에 음향 경보장치를 설치하려고 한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방호구역 또는 방호 대상물이 있는 구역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확성기까지의 수평거리는 몇 미터 이하로 해야, 해야 하는가? 이십오 미터 이하. 소화약자의 방사 개시 후 몇 분 이상 경보를 발해야 하는가? 일 분 이상. 다음, 연기 감지기에 대한 내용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광전식 스포트형 감지기, 산란광식의 작동 원리는 화재 발생 시 연기 입자에 의해 남반사된 빛이 수광부 내로 들어오는 것을 감지하여 화재 신호를 발함. 광전식 분리형 감지기, 감광식의 작동 원리는 화재 발생 시 연기 입자에 의해 수광부의 수광량이 감소하므로 이를 검출하여 화재 신호를 발함. 광전식 스포트형 감지기의 적응 장소 두 가지는 계단과 경사로. 다음, 옥내 소화전 설비의 전원 및 비상전원 설치 기준 가로놓기로 비상전원은 옥내 소화전 설비를 유의하게 이십 분 이상 작동할 수 있어야 한다. 비상전원을 실내에 설치할 때에는 그 실내에 비상조명 등을 설치해야 한다. 상용전원이 저압수전인 경우에는 인입 개폐기의 직후에서 분기하여 전용 배선으로 해야 한다. 다음, 단독형 감지기 설치 기준 가로놓기로 각 실마다 설치하되 바닥, 바닥 면적이 백오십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백오십 제곱미터마다 한 개 이상 설치할 것. 이웃하는 실내의 바닥 면적이 각각 삼십 제곱미터 미만이고 벽체 상부의 전부 또는 일부가 개방되어 이웃하는 실내와 공기가 상호 유통하는 경우에는 이를 한 개의 실로 본다. 최상층의 계단실의 천장, 외기에 상통하는 계단실의 경우에는 제외한다. 에 설치할 것. 상용전원을 주전원으로 사용하는 단독경보형 감지기의 이 차 전지는 제품검사에 합격한 것을 사용할 것. 다음, 소방설비의 분류 중 경보설비의 종류를 여덟 가지 쓰시오. 단독경보형 감지기, 비상경보설비, 자동화재 탐지설비, 시각경보기, 가스누설경보기, 비상방송설비, 자동화재 속보설비, 통합감시시설, 누전경보기, 화재알림설비.
다음, 한국전기설비규정에서 규정하는 금속관 공사의 시설 조건에 관한 내용 가로놓기로 전선은 절연전선, 옥외용 비닐 절연전선을 제외한다. 전선은 절연전선일 것. 전선은 연선일 것. 단 다음의 것을 적용하지 않는다. 짧고 가는 금속관에 넣은 것. 단면적 십 제곱밀리미터, 알루미늄선은 십육 제곱밀리미터 이하의 것. 전선은 금속관 안에서 피복점이 없도록 할 것. 관의 끝부분에는 전선의 피복을 손상하지 아니하도록 부싱을 사용할 것. 다음, 자동화재 탐지 설비 수신기의 동작 작동 시험의 목적을 쓰시오. 감지기 회로가 동시에 수회선 작동하더라도 수신기의 기능에 이상이 없는지 여부 확인. 다음, 누전경보기 형식 승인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감도 조정장치를 갖는 누전경보기의 최대치는 몇 암페어인가? 일 암페어. 참고적으로 최소치는 이백 밀리미터 암페어, 이백 밀리암페어. 변류기는 출력 단자에 부하 저항을 접속하고 경계 전로의 당해 변류기의 정격 전류의 백오십 퍼센트인 전류를 흘린 상태에서 경계 전로의 개폐를 오 회 반복하는 경우 그 출력 전압치는 공칭작동 전류치의 사십이 퍼센트에 대응하는 출력 전압치 이하여야 한다. 변류기는 디씨 오백 볼트의 절연 저항계로 시험을 하는 경우 오 메가옴 이상이어야 한다. 측정위치 세 곳은 절연된 일 차 권선과 이 차 권선관, 절연된 일 차 권선과 외부 금속 보관, 절연된 이 차 권선과 외부 금속 보관. 다음, 비상조명등 설치 기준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조도는 비상조명등이 설치된 장소의 각 부분의 바닥에서 일 럭스 이상이 되도록 할 것. 예비전원을 내장하는 비상조명등에는 평상시 점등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점검 스위치를 설치하고 해당 조명등을 유효하게 작동시킬 수 있는 용량의 축전지와 예비전원 충전장치를 내장할 것. 예비전원을 내장하지 않은 비상조명등의 비상전원 설치 기준은 점검이 편리하고 화재 및 침수 등의 재해로 인해 피해를 받을 우려가 없는 곳에 설치할 것. 상용 전원으로부터 전력의 공급이 중단된 때에는 자동으로 비상전원으로부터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할 것. 비상전원의 설치 장소는 다른 장소와 방화구획으로 할 것. 이 경우 그 장소에는 비상전원의 공급에 필요한 기구나 설비 외의 것을 두어서는 아니 된다. 비상전원을 실내에 설치할 때에는 그 실내에 비상조명 등을 설치할 것.